직업을 잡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사회를 맡은 강인정입니다. 미용실이 전성인 시대에 이발 한 길만 꿋꿋하게 걸어온 멋진 장인분이 계시다는데요. 직업을 잡다 이발사편 이발사 이영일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
이발만 몇 년을 하셨나요?
이십칠 년 했습니다.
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?
스물일곱 살입니다.
아, 그러면 태어날 때부터 이발을...
예, 태어날 때부터 가위를 썼습니다. 탯줄도 제가 직접 잘랐습니다.
어, 대단하십니다. 그러면 긴 말하지 않고 이발 기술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암요. 아. 아.
어, 음, 이게 뭐죠?
요즘 핫한 애니메이션 브레드 이발소의 미니 컵케이크입니다. 아, 자,
와, 대단하십니다. 아름답고 풍성한 헤어스타일을 갖게 되셨네요. 혹시 다른 스타일도 가능할까요?
자,
헉, 대단하십니다.
아,
음, 그게 뭐죠?
각 제품마다 들어있는 히든템, 블라인드 아이템입니다. 이 컵케이크에 끼워볼 수 있는 작은 액세서리가 들어있는데 뭐가 나올지 모르는 그런 보너스 아이템이죠.
선생님, 이거 광고예요?
아. 짠!
헉, 대단하십니다. 선생님, 혹시 다른 컵케이크랑 교환 가능할까요? 응?
휴.
처음 해보시는 거죠?
<laughs> 그 여러 컵케이크를 가지고 있으면 무려 백이십 가지의 조합이 가능합니다. 친구 거랑 교환하는 재미도 있고 자기 걸 수집하다가 바꿔 껴보고 이 스타일링 할 수도 있죠. 보시다시피 퀄리티도 아주 좋아서
진짜 이발 장인 맞으세요? 어디서 구매할 수 있어요?
토이트론 홈페이지나 여러 오프라인 매장에서.
광고 맞죠?
예.
나가.
안녕히 계세요. 아.
두고 가.
예.
근데 이거 어디서 살 수 있다고 했지?
봉제 인형이랑 내가 만드는 브레드 이발소 꾸미기도 있어요. 꿀잼.
토이트론.